학대 사건은 계속 증가하고 있지만 학대 전담 경찰은 계속 줄고 있습니다.
아동보호 체계는 여전히 미비하다는 지적입니다.
야, 이모? 밖에 나와서는 엄마라고 부르라고 했잖아, 씨. 밥은 학교에서 먹어. 내가 너 밥 차려주는 식모야? 너 선생님한테 내가 때렸다고 했어? 야, 아빠한테 일러라, 일러. 어? 먹는 것도 꼴보기 싫어 죽겠어, 진짜. 주워. 너는 왜 이렇게 하는 짓마다 꼴보기 싫으니?
꽃보다 더 곱고 여린 아이들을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고 했는데 향기로운 꽃으로 때려도 어린이 마음에는 상처가 남는다는 말입니다.
다 먹어! 너 오늘 맞을 줄 알아? 똑바로 밥 먹었으면?
엄마가 자꾸 때리고 혼내고.
어머, 진짜? 어머니 어딨어? 어? 어머니 어딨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근데 널 자꾸 때려? 봐봐, 봐봐. 맞은 자국 있어?
아니, 내가 얼마 때리지도 않았는데 학교를 조퇴하고 온 거야.
어머님, 따님분한테 들었는데 그러시면 안 되죠. 지금 그 위치에 계시고요. 애 때렸다고 들었어요. 애 때리고 그 지금 전화 통화 하시면서 사람 더 부를까요, 지금 제가?
아니,
아니, 거기 계세요. 아이한테 접근하지 마세요.
제가 얼마나 말썽을 피는지 몰라요.
말썽 피워도 애는 때리면 안 되죠.
아, 너 똑바로 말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엄마가 언제 때렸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여기 잠깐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애한테 접근하지 마세요.
그러지 마. 야, 누가 보면 내가 너 때렸는 줄 알잖아. 빨리 와. 어? 야, 진짜.
애를 너무 무섭게 하시는 것 같아요.
얘가 말을 너무 안 들어가지고. 가자니까.
어떡해요.
아, 제가 어저께 조금 혼냈더니 얘가 괜히 좀 이러는 거야. 아,
엄마 아니에요?
엄마 맞은데.
그래서, 아, 네.
태연이 마신 거예요? 뭐, 애, 응.
그러면은 저희가 조금만 애 진정시키고 1시간 정도 뒤에 보내도 될까요?
응. 네.
제가 연락처를 드릴게요. 제 연락처.
아,
아이가 지금 좀 놀란 것 같아서 같이 가도 아이가 좀 힘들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조금만 이모랑 있다가 가자. 알았지? 죄송해요. 힘드실 텐데 애도 조금 혼란스러워서 그래서.
아, 제가 원래 잘해주는데 괜히 저렇게 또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러네.
제가 조금 이따 보낼게요.
아빠한테는 전화해볼래요?
네.
어.
이거는 우리 먹지 말고 이따가 쓰레기통에 버리자.
응.
알았지? 바닥에 떨어진 건 먹는 게 아니야.
네.
알았지?
네.
엄마가 자주 때려요?
네.
도와주실 다른 어른들은 없고요?
아무도 안 도와줘요.
아무도 안 도와줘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엄마가 그 정도는 때릴 수도 있죠.
때렸다고 들었어요, 제가. 때리면 안 되죠, 애를. 아, 애가 폭력 쓰는 거랑 달라요.
아, 지금 약간 오해를 하신 것 같은데.
아래 접근하지 마세요. 접근하지 마세요. 도와주세요.
근데 얘가 너무 좀 공포에
진료하고 있잖아요, 지금.
규리야.
애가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애한테 접근하지 마세요. 거기 계세요. 안 그러면 경찰 부를 거예요. 접근하지 마세요. 그 자리에서 발이 떠나는 순간 제가 바로 경찰 부릅니다.
네.
접근하지 마세요.
규리야. 엄마가 잘해준 적도 있잖아.
아, 잘해준 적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애를 때렸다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많이 무서워?
아니, 그냥.
엄마 무서워?
네.
무섭대서 어떻게 하고 싶어?
피하고 싶어요.
피하고 싶어? 혹시 맞은 자국 있어, 아가?
제가 태어나기 잘못했나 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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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아니야.
모두가 나를 싫어해요.
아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도와주는 언니도 참 용감한 언니, 참 용감한 언니다.
괜찮아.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애를?
괜찮아, 괜찮아.
누가 이렇게 도와주냐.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너가 잘못한 거 아니야. 괜찮아. 너가 잘못한 거 아니야. 괜찮아.
선생님 몇 학년이야, 지금?
4학년이에요.
4학년? 학교 선생님이나 다른 사람한테 엄마가 이렇게 조금 했다라는 걸 말해본 적 있어? 따로 말해본 적은 없어? 그럼 경찰 아저씨한테 말해본 적도 따로 없어?
무서워요.
무서워?
강아지 좋아해요? 강아지랑 조금 놀고 아빠한테 전화 한번 해볼래요?
네.
아, 일단은 추우니까 저기 속에 한번.
누구한테 전화해야 되지? 어디 뭐 앉아 있을까?
감사합니다.
언니 절대 누가 때리게 두지 마요. 본인 몸 본인 스스로 지킬 줄 알아야 돼요. 알겠죠?
아빠한테 이런 일이 있었고 규리가 지금은 너무 무서워서 엄마랑 따로 조금 떨어져 있고 싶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모가 아빠한테 여쭤볼까?
네.
응, 알겠어. 네, 안녕하세요. 혹시 규리 아버님 계실까요?